제주해양경찰서는 변호사가 아니면서 제주출입국 외국인청에 검거된 불법 체류자들을 상대로 보석시켜 주겠다며 일정 금액을 받고 출입국에서 취급 중인 조사 사건에 관하여 법률 사무를 취급한 혐의 등으로 삼십 대 베트남 여성 A씨를 검거해 불구속으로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. 제주해양경찰서는 지난 오월에 제주서에 검거된 불법 체류자들을 상대로 보석시켜 주겠다며 금전을 편취하고 있다는 첩보를 입수함에 따라 수사하던 중 피의자 A씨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출입국 외국인청으로부터 받은 출국 명령서 사진과 보석시켜주겠다고 게시한 홍보글을 확인하는 등 수사를 펼쳤습니다. 이들은 베트남 선원을 상대로 사건 처리비 명목으로 만 천팔백만 동, 한화 약 오백구십만 원을 요구해 송금받고 어선의 선주를 찾아가 탄원서 선처문을 작성받는 등 변호사가 아님에도 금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또한 법률 사무를 취급한 혐의와 선원 비자로 취업한 뒤 불법 체류 중인 베트남 선원 삼십 대 남성 B씨를 본인 가게 직원으로 고용한 혐의도 확인됨에 따라 포항시에 거주하는 피의자 A씨를 변호사법 및 출입국관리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 한편 제주해경은 이번 사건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라 제주 베트남 간 직항 노선 중단 및 불법 체류자 검거율이 급증한 상황을 악용한 신종범죄로 공범자 및 추가 피의자 여부에 대해 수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